조계종이 불기 2568년 새해를 맞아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신년 하례법회를 봉행하고 종단 화합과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종정 성파대종사는 신년 법어를 통해 조계 종풍 속에서 새 시대 새 꽃을 피우고 종헌 종법에 의지해 어려움을 헤쳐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첫 소식 울산 BBS 박상규 기자입니다.
불기 2568년 갑진년 새해를 맞아 조계종단의 주요 소임 스님 등이 영축총림 통도사에 모였습니다. 신년 하례 법회는 헌양 헌다를 시작으로 불법승 삼보의 새해 인사를 올리는 통할, 그리고 종단 최고 어른인 종정예하 중봉 성파 대종사에 대한 하례 등으로 봉행됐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진우 스님과 원로의장 자광 대종사에게도 새해 인사를 올렸습니다. 중봉 성파 대종사는 신년 법어를 통해 천년을 이어온 조계 종풍을 바탕으로 새 시대에 새로운 꽃을 피우자고 설했습니다.
대나무 뿌리가 옛나무 대나무 뿌리에서 새로운 죽순이 난다 이거래요. 새로운 꽃은 옛 가지에서 나오는 거라. 우리 종단에는 조계종풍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꽃을 피워야 된다 그런 거거든요.
성파 대종사는 또 부처님과 역대 조사 스님의 가르침을 거울로 삼아 수행하고 종헌 종법에 의지해 어려움을 헤쳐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종헌종법에 의해서 모든 것을 해나가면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려움이 있더라도 다 헤쳐나간다 그런 생각하시고 항상 국가의 호국과 우리 민족의 전통을 우리 불교계가 어깨에 짊어지고 나가야 된다 그걸 갖다가 명심해 주기를 바랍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먼저 지난 한 해는 경주 남산 열왕곡 마애부처님 바로 세우기와 국제 잼버리 대회, 문화재 관람료 법제화 등 한국 불교 중흥과 국민행복, 복리 증진에 있어 많은 성과를 거둔 해라고 자평했습니다. 이어 새해에는 K명상 보국과 불교도 대법회 개최, 승려 복지를 위한 아미타 요양병원 운영 활성화, 총무원 조직 개편 등을 통해 한국 불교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포교에 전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불교의 과거와 현재를 결집하면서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들 대회를 통해 한국 불교의 진면목을 보여줌으로써 불교 중흥의 기반을 삼고 부처님 법 전하는 포교 반등의 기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년 하례법회는 종단의 안정화 기틀 위해 한국 불교의 글로벌화와 수행 포교 원력을 드높이는 다짐의 자리가 됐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BBS 뉴스 박상규입니다.